It was a hot summer evening. 자, 아주 더운 여름날 저녁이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it은 특별한 뜻은 없고 우리가 보통 비인칭 주어라고 부르는 거죠. 여기서처럼 뭐 시간을 나타내거나 날씨, 온도 이런 거, 요일 이런 거 나타낼 때 주어 자리를 비워둘 수는 없으니까 그냥 쓰는 it입니다. 세준 went for a walk in the park. Go for a walk 하면 산책 가다. 과거 시제입니다. 세준은 산책을 갔어요. 공원에. Soon he was sweating. 곧 그는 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Sweat는 명사로는 땀이고 동사로는 땀을 흘리다. 여기서는 과거 진행 시제로 쓰였죠. 그래서 곧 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I'm thirsty. 아, 목말라. I want something cold to drink. 나는 원해 something cold. 뭔가 차가운 것 to drink. 마실 뭔가 차가운 것을 원해. 자, 여기서 cold는 차가운 하는 형용사인데 차가운 무언가 해서 이렇게 형용사가 뒤에서 명사를 꾸미죠. 보통은 형용사가 앞에서 꾸밉니다. 예를 들어서 귀여운 강아지, 귀여운 개 하려면 a cute dog 이렇게 해서 형용사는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게 일반적인 순서이죠. 그런데 여기에서처럼 something, 그러니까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들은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을 합니다. 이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무언가 차가운 것, 시원한 것 to drink, 마실 뭔가 시원한 게 필요해. Something뿐만 아니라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들도 뭐가 있을까요? Anything, nothing 이렇게 뭔가 thing으로 끝나는 애들은 전부 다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자, at that moment, 그때 something tiny flew at him and bit his arm. 여기서도 또 자, tiny 아주 작은 something 무언가 해서 뒤에서 꾸며줬습니다. 뭔가 아주 작은 것이 주어 flew 날아왔습니다. 자, flew는 fly의 과거형입니다. At him 그를 향해서 날아왔습니다. 그리고 bit his arm. Bit는 bite 물다의 과거형. 자, 작은 것이 날아와서 아까 동사 무언가 작은 것이 그다음 동사 날아왔습니다. 그리고 bit 물었습니다. His arm 그의 팔을 물었습니다. 여기 buzz 하는 거 있죠? 모기나 벌 같은 게 음 하는 소리입니다. 자, Mrs. Mosquito 모기 부인이 말합니다. Hey, catch me if you can. Catch me, 나를 잡아봐. If 만약 뭐뭐 한다면 하는 조건이죠. You can, 너 할 수 있으면 나 잡아봐.
Who are you? 너 누구니? What have you done to me? 나한테 뭘 한 거니? 자, 여기에서 have pp가 보입니다. 현재 완료 시제이죠. 현재 완료 시제 have pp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나에게 지금 너 뭘 막 한 거니? 해서 이제 막 뭐뭐 했다 완료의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의문문 만들 때는 have가 문장 앞으로 오면 되고 의문사는 항상 문장 제일 앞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제일 앞에 있고, 그래서 의문문 만들 때는 have pp에서 have가 문장 앞으로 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한테 지금 너 막 뭘 한 거니? I'm a mosquito. 나 모기야. I've just finished my dinner. 여기에도 시제가 have 줄여서 I've죠. pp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여기서처럼 just 이제 막 하는 이런 말과 함께 쓰이면 이제 막 뭐뭐 했다. 그래서 완료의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나 이제 막 나의 dinner 저녁 식사를 끝냈지. 자, 서준이 묻습니다. Where are you from? How did you find me? 너 어디서 왔고 나를 어떻게 찾았니? 질문이 두 가지입니다. Where, 어디서 왔니? 그리고 how, 어떻게 찾았니? 이 질문에 대한 답. I'm from a nearby river. Nearby는 근처의 하는 형용사로 여기서는 쓰였어요. 뭐 부사로 근처에 하는 부사로 쓰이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형용사로 쓰여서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을 하고 있죠. 근처에 있는 강에서 왔어. I was looking for, 나는 찾고 있었어. Some blood, 피인데요. To drink there. 거기에서 to drink, to 부정사. 그래서 마실 피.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to 부정사니까 여기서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볼 수 있겠네요. 명사를 꾸미는 거니까 형용사처럼 쓰여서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자, 거기 강에서 나는 뭔가 마실 피를 좀 찾고 있었어. Then 그러다가 I smelled something sweaty. Sweaty는 땀에 젖은 하는 형용사이고요. 또 이 형용사가 앞에 있는 thing으로 끝나는 명사. 자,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한다. 아까도 나왔었죠. 그래서 나는 냄새를 맡았어. Something sweaty. 뭔가 땀 냄새가 나는 거를 맡았어. 그리고 찾았지. You. 너를 여기서 찾았지. How could you smell me from the river? 너 어떻게 내 냄새를 from the river, 그 강에서부터 내 냄새를 맡을 수 있니? Mosquitoes can sense heat and smell very well. 모기들은 말이지 sense, 감지하다 하는 동사입니다. 모기들은 감지할 수 있어. 무엇을? Heat and smell. 열과 냄새를 아주 잘 감지할 수 있어.
바로 위에서는 smell, 냄새를 맡다 하는 동사로 쓰였죠. 여기서는 또 냄새 하는 명사로 쓰였습니다. 모기들은 열이랑 냄새를 아주 잘 감지할 수 있어. That's why we have survived for millions of years. That's why는 숙어처럼 쓰이는 건데요. That is why. 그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서 뭐뭐한 이유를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한 이유이다? We have survived. 우리가 생존한 이유이다. 여기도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Have pp 보이죠? 생존을 했는데 얼마 동안? 뒤에 for 해서 기간이 나오네요. Millions of years. Million은 100만이잖아요. S가 붙어서 수백만입니다. Years니까 수백만 년 동안. 그래서 어떤 특정 기간을 나타내는 for와 함께 현재 완료가 쓰이면은 그 기간 동안 계속 뭐뭐 해왔다 해서 현재 완료에서도 계속 뭐뭐 해왔다, 계속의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서준이 다시 묻습니다. Do all mosquitoes drink blood like you? 자, 모든 모기들은 drink blood, 피를 마시니, like you, 너처럼 피를 마시니? No, only female mosquitoes like me drink blood. 오직 female, female은 여성의, 여기서는 모기니까 암컷이라고 하면 되겠죠. 암컷 모기만 like me, 나와 같은 암컷 모기만 피를 마셔. Male mosquitoes only feed on fruit and plant juice. 그리고 male은 남성인데요. 여기서는 모기니까 수컷이라고 해야 되겠죠. 수컷 모기들은 단지 feed on, 뭐뭐를 먹고 산다. Fruit, 과일과 plant juice. 주스는 우리 마시는 주스 그건데 즙이라고 하면 좀 더 여기선 자연스럽습니다. 식물의 즙 그리고 과일 이런 것만 먹고 살아. 그러니까 우리를 무는 모기는 수컷은 안 물어요. 암컷 모기만 문다는 거죠. That's interesting. So why do you drink blood? 아, 그거 참 흥미롭네. 그런데 너 왜 피를 마시는 거니? I need protein in blood to lay my eggs. 나는 protein이 필요해. Protein은 단백질이 필요해. In the blood. 피 속에 있는 단백질이 필요해. To lay eggs. Lay는 lay eggs 하면 알을 낳다 하는 뜻입니다. 나의 알을 낳다인데 to부정사. 그래서 알을 낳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자연스럽죠.
알을 낳기 위해서 나는 피 속에 있는 단백질이 필요해. How do you drink blood? 피는 어떻게 마시니? Do you have sharp teeth? 날카로운 이빨이 있니? No, I don't have teeth. 아니, 이빨은 없어. But I have a long and pointed mouth. 하지만 나는 길고 pointed 하면 point는 끝, 뾰족한 끝을 얘기하는 거죠. pointed에서 끝이 뾰족한입니다. 나는 뾰족한 입이 있어. So I can drink your blood easily. 그래서 나는 너의 피를 쉽게 마실 수가 있지. After you bit me, I got a bump. It itches. After 뭐뭐 한 후에라는 뜻으로 여기서는 너가 나를 물었다. I got a bump. 나는 혹이 생겼다. 이 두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로 쓰였어요. Bit는 아까 한번 나왔는데 bite의 과거형입니다. 물다. 그래서 너가 나를 물고 난 후에 I got a bump. Bump는 이렇게 몸에 뭐 툭 튀어나온 혹 같은 거. 근데 여기서는 모기한테 물리면 이렇게 부풀죠. 그래서 모기한테 물려서 부풀린 곳을 얘기합니다. 너가 나를 물고 나서 나 여기 부풀어 올랐어. It itches. Itch는 동사로 가렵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그것이 가려워. It이 3인칭 단수니까 동사 뒤에 es가 붙은 겁니다. I'm sorry to hear that. 배운 표현이죠. 그 말을 들으니 참 유감이다. 안 됐구나. 놀리는 것 같긴 해요. Make sure you don't scratch it. Make sure 반드시 뭐뭐 해라 였고요. 네가 그것을 scratch 하지 않도록 해. Scratch는 긁다 하는 뜻입니다. 그것은 뭘까요? 여기 모기한테 물려서 부푼 거 이거 bump를 긁지 않도록 해. Also clean it with alcohol wipes. 그리고 또 clean it 그것을 닦아. 무엇을 가지고? Alcohol wipes, 알코올 솜입니다. Wipe는 뭐 닦는다는 뜻이 있고 또 닦는 뭐 천 같은 거를 wipe라고 합니다. 우리 물티슈 wet wipes라고 하거든요. 자, alcohol wipes, I've never tried that before. 여기 현재 완료 시제가 또 있습니다. Have pp. 그래서 네, 여기에 never가 있죠. 한 번도 뭐뭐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try는 시도하다 하는 뜻인데 나는 한 번도 시도해 본 적이 없어. That 그것을 before 전에는. 그래서 한 번도 뭐뭐 해본 적이 없다. Never 같은 표현이나 또 before 이전에 이런 말들이 현재 완료 시제랑 같이 쓰이면은 이전에 뭐뭐 해본 경험이 뭐 있다 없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돼요.
그래서 나는 그것을 전에는 그것을 한 번도 시도해 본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모기 부인이 it will reduce the itchiness. 그것이 감소시켜 줄 거야. The itchiness. Itch가 아까 가렵다 하는 동사였고요. I를 쓰고 ness를 붙이면 명사가 돼서 가려움입니다. 가려움을 감소시켜 줄 거야. Okay, I'll try that at home. 집에서 한번 시도해 볼게. Thanks. I have to go. See you soon. 나 가야 돼. 곧 또 봐. 곧 또 봐라는 얘기는 와서 또 물겠다는 건가요? Where are you going? 어디로 가니? I'm going back. 나 돌아가. To the river. 강으로 다시 돌아가. Wait, a lot of people have suffered from your bites. 기다려봐. A lot of people. A lot of는 many죠. 많은 사람들이 have suffered. 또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Have pp. 고통을 받아왔어. 지금까지 쭉 뭐뭐 해왔어. 계속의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고요. From your bite. Bite는 물다 동사도 되지만 여기서는 너의 무는 것 명사로 쓰였어요. 너가 무는 것 때문에, 무는 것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고통을 많이 받아왔어. How can we prevent them? 어떻게 하면 그것을 prevent는 예방하다, 막다죠. 그것들을 막을 수 있을까? 그것이라는 거는 너가 무는 것, bite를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을까? 그랬더니 stay cool. 어떠한 상태로 있어라? 시원한 상태로 있어라. 아까 우리 모기가 그 서준이를 어떻게 찾아냈느냐고 했을 때 모기가 나는 heat, 열이랑 smell, 냄새를 잘 감지한다고 했었죠. 그러니까는 서준이가 막 땀 흘리고 체온이 높으니까 모기가 잘 찾아낸 거였어요. 그러니까 stay cool, 몸을 시원하게 하고 그리고 wear long sleeves. Sleeve는 소매, long sleeve니까 긴 소매 옷을 입어. Thanks, 고마워. I'll keep your advice in mind. Keep 뭐뭐 in mind 하면은 뭐뭐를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 즉 명심하다 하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너의 advice, 충고를 명심할게 입니다.